자, 앞전에 이제 여기까지 나왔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중간고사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끝내도록 그렇게 할게요. 이쪽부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그 수업 다시 진행하도록 하고요. 어, 시험은 여기까지, 앞전까지 볼 계획이고요. 책으로 보면은 이제 41페이지 정도까지만 볼 것 같고요. 이번에 시험은 어쨌거나 이제 오프라인으로 해서 우리가 학교에서 이제 보려고 했었는데 너무 많은 인원이 모이는 것도 그래서 중간고사까지는 우선은 비대면으로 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이제 더 상황이 좀 더 좋아져서 기말고사 때 대면 시험을 보면 좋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선 제가 지금 결정할 수 있는 거는 비대면으로 보고 그 다음에 줌을 통해서 시험지를 공개하고 시험을 보는 걸로 이렇게 할 계획인데요. 그렇게 되면 줌으로 하게 되면은 사실 우리 많은 인원을 다 제가 컨트롤해서 보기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 50명이 넘다 보니까 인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실 비대면으로 시험 본다는 거는 서로 간에 불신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는 레포트 성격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오픈 북 성격이 있고, 그런 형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그 결과를 제출을 하는, 그리고 그 수업 시간, 그러니까 시험 시간 안에 제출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험 시간은 1시간 정도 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부를 했으면 어디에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고 이게 바로바로 찾아서 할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한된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자료를 잘 쓰고 정리를 하는지, 그 다음에 그 답을 잘 맞추는지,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 걸로 갈까 합니다. 그러면 서로 공평하겠죠. 우선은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더 많이 자료를 보고 공부한 친구들은 어디에 뭐가 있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더 잘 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공부를 안 했으면 그때 해가지고는 시간이 부족할 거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시험을 낼까 합니다. 그래서 배점은 중간고사는 우선은 거의 기본 점수를 주려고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A나 A뿔 뭐 이렇게 줄 수는 없고요. 물론 A나 A뿔은 퍼센티지가 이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거의 뭐 약간의 차이를 가지고 우리가 시험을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난이도가 점수가 있으면 그 하나의 그 글자 하나 때문에 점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험을 답할 때 그런 한 미묘한 거에서 이렇게 그 갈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심도 있게 하나를 쓰더라도 잘 정리해서 쓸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고요. 시험은 이제 주관식, 객관식 이렇게 낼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영상은 다 보여야 합니다. 영상이 안 보이면 제가 본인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보는지를 몰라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저는 그것만 볼 겁니다. 이번에는 이 사람이 진짜 본인인지 아닌지 이것만 녹화를 좀 해놓을 거고요. 그러니까 그것만 여러분들이 지켜주면 될 것 같고, 중간에 뭔 자료를 찾던 뭘 하던 그건 본인의 영향력이고 능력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를 평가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수업을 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차이에 따라서 또 다른 답을 쓸 수도 있고 제가 알려준 답을 쓸 수도 있고 그렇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가능하면 수업 위주로 했던 내용으로 쓴 분들을 이제 주로 평가를 해서 점수를 줄 거고요. 다른 자료를 찾아서 했거나 이러면 그거는 참고 자료는 되지만 수업을 제대로 안 들은 거라고 판단을 하고 점수가 좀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명심을 하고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시험을 볼 텐데, 볼 때는 반드시 화면을 열어놓고 그 다음에 전체 얼굴이 다 보이도록 이렇게 해놓고 임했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든 뭐든 간에 이제 그 메일로, 이메일로 해서 답안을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뭐냐, 그 답안 시험지를 이제 답안지를 제출한 분들을 메일로 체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인원이 너무 많아서 조금 번잡스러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최대한 주어진 환경에서 최대한 잘 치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점수 배점은 지금보다는 사실은 이제 기말고사에 포커스를 좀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레포트 성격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심성의껏 준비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내용은 지금 앞전에 우리가 수업했던 1장에서부터 쭉 수업을 했잖아요. 그래서 PPT 자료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린다라고 하면 우리가 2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직렬 병렬, 그리고 아날로그 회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쭉 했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아주 전자적인 기초적인 내용들을 주로 많이 설명을 제가 했죠. 그래서 이런 회로의 저항 그 값을 구하는 거라든가, 뭐 이런 그 콘덴서의 병렬일 때와 직렬일 때 값을 구하는 거라든가 이런 거 설명했고, 다이오드는 이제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무턱 전압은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다 설명을 했었고요. 심볼은 당연히 다 기억을 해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발광 LED 심볼, 그 다음에 이제 형태 좀 잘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 용어들 잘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의 회로에서 여기에 보면 지금 이게 이제 PNP형이고 NPN형인데, PNP형 같은 경우는 요 베이스하고 에미터 사이에 전원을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플러스, 이제 이쪽에 마이너스 전원을 넣게 되면 전류가 이렇게 이제 흐르게 되죠. 그러니까 베이스에서 나오는 전류가 되는 거고요. 에미터에서는 들어가는 전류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바퀴 얘가 삥 돌아서 이렇게 전류가 또 순환하게 되는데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에미터 쪽에 플러스 컬렉터 쪽에 마이너스로 해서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죠. 이 전류는 여기 에미터하고 베이스의 전류를 전원을 줬기 때문에 그 전원에 의해서 여기 컬렉터에서 에미터 사이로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이 전류가 없으면, 이 전원이 없으면 이게 흐를 수가 없어요. 아주 물론 미세한 전류는 흘러요. 그렇지만 여기다가 우리가 베이스하고 에미터 사이에 전원을 이렇게 마이너스 쪽, 플러스 쪽 넣어주면 컬렉터에서 에미터로 전류를 흐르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NPN형 같은 경우는 베이스하고 이미터 사이에다가 전원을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바뀌었어요. 얘하고 반대죠. 항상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전류는 베이스에서 에미터 사이로 해서 이렇게 전류가 흐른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컬렉터에서 에미터 쪽으로 전류가 이렇게 흐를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NPN형의 구동 방식은 베이스에서 에미터 사이에 전원을 가해주면 컬렉터에서 에미터 사이로 전류가 흐를 수가 있다. 근데 만약 이게 없으면 이 전원도 흐를 수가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스위치와 같다라고 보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베이스, 그 다음에 컬렉터, 에미터, 이런 성격을 갖는 거죠. 그래서 베이스의 스위치를 닫으면 컬렉터에서 에미터로 전류가 흐르게 되는 이런 성격을 갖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하나의 스위치 개념을 생각하시면 더 이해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NPN형의 구동, 트랜지스터의 구동 회로고요. PNP형의 구동 회로를 나타냅니다. 그럼 얘하고 차이는 뭐냐? 서로 반대의 성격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우리는 이제 트랜지스터 설명할 때 NPN형 트랜지스터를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왜? 보기도 편하고 간단하죠. 그죠? 그리고 얘 반대는 얘니까, NPN형의 반대는 PNP형이니까 굳이 두 개를 다 설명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구동 방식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좀 잘 알아놨으면 좋겠고요.
요 회로에 대해서는 깊게는 저번에 설명을 좀 많이는 못했는데, 사실 이제 트랜지스터에서의 제일 중요한 거는 요 그 특성 곡선이거든요. 트랜지스터의 특성 곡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결국은 얘가 하는 역할은 이 트랜지스터가 어떻게 구동하고 있느냐 라고 하는 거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 하나만 배워도 뭐 배워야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다 설명을 뭐 못 드렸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앞전에 그 우리가 다이오드 설명을 할 때 특성 곡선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다이오드 특성 곡선이 있어요. 요 다이오드는 이제 전류를 흐르느냐 안 흐르느냐를 요 특성 곡선을 가지고 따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어느 정도의 문턱 전압을 넘으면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이 전원과 그다음에 전류 사이에 곡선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전압 0.3V 혹은 0.7V 이상이 되면 전류가 급격하게 흐르게 되더라. 여기에 그 전까지는 전류가 흐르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VI 특성 곡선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트랜지스터는 이렇게 이제 특성 곡선이 나와요. 얘는 누구하고 관계냐? 여기 지금 V 컬렉터하고 에미터 사이의 전압, 그 다음에 베이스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 베이스에 흘러들어가는 전류, 그 다음에 컬렉터에 흐르는 전류와의 관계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요 베이스의 전류죠. 베이스 전류가 이렇게 높아지면, 높아진다는 소리예요. 높아지면 컬렉터의 전류는, 컬렉터의 전압은 CE, 컬렉터하고 에미터 사이의 전압을 쭉 높이면 높일수록 거기에 흐르는 베이스에 들어가는 전류가 이렇게 됐을 때 컬렉터에 흐르는 전류는 점점 점점 올라가죠. 어떻게 올라가요? 누구에 따라서? 요 전류에 따라서. 그러니까 에미터의, 그러니까 베이스의 전류, 베이스에 흘러들어간 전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뭐예요? 요 컬렉터에서 흐르는 전류도 높아진다. 그죠? 전압은 높아져도 요 C하고 E는 전압은 일정하다. 높아져도 똑같죠. 베이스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는 같고요. 그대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그으면, 그냥 그은 건 아니고요. 요 지금 곡선 위에 놓이는 점들이 이 트랜지스터의 동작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동작점들이 존재하는데 이 동작점들을 찾아서 이 트랜지스터가 잘 동작을 하도록 하는 구성을 만들어서 이제 얘가 어느 정도의 증폭을 하는지 이런 거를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트랜지스터의 특징이었죠. 근데 우리는 몇 가지는 굳이 필요가 없어서 자세히 설명을 안 드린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했던 거는 요 회로 뒤에 DC 그 모터 구동 혹은 on off 전원 스위치 이런 역할로 쓰도록 하는 거를 기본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나머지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배웠던 거 잘 알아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솔레노이드 연결을 했을 때 설명을 좀 했었고요. 달링턴 트랜지스터의 역할이나 이런 거 설명했었고요. 그 다음에 op-amp 오늘 설명한 것 내용 중에 일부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카트로닉스 개요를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 개요에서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뭐 앞에 특성적 효과나 특징과 효과 정도, 그 다음에 메카트로닉스 구성 하고, 그 다음에 뒤에 기구부에 대한 표현들, 이거는 좀 기본적으로 좀 알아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센서가 어떤 건지 의미, 정의 정도는 좀 알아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메모리들이 있는데 요거는 뭐 개략적인 내용이니까 굳이 뭐 자세히 볼 건 없을 것 같고요. 얘도 마찬가지고, 네, 1장에서는 그렇게 볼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자료를 준 내용이 있었잖아요. 거기에서 일부 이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객관식 혹은 주관식으로 낼 거고요. 이제 문제가 주어지면 그거를 이제 레포트 형식처럼 여러분들이 찾아서 하던 아니면 암기를 해서 쓰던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부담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수업 시간에 1시간 정도 간단하게 쪽지 개념으로 시험 아닌 시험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다들 잘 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차후에 이제 비대면 수업을 해서 기말고사 때 비대면으로 해서 시험 보는 걸로 주로 할 거니까 그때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그렇게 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시험 1시간 보고 이렇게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